내 자식에게 집 하나라도 해주고 싶은데 돈이 많이 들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 자녀에게 좋은 집 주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 박찬웅입니다. 오늘은 내 자녀에게 좋은 집 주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요즘에 이렇게 집을 주려고 할까? 제가 기사 하나 볼까요? 최근 며칠 전에 나온 기사인데 서울, 인천, 경기도 수도권이죠. 이 수도권에 집을 살려면 평균 월급으로 돈 한 푼도 안 쓰고 8년 7개월을 모아야 된대요. 제가 만약에 지금 20대라면 저는 그때 되게 돈을 많이 못 벌었기 때문에 저는 한 10년 이상 걸렸을 것 같아요. 그 당시 돌아간다면. 어쨌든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더구나 또 분양 같은 경우도 가점제가 되면서 정말 젊은 친구들 분양받기 힘들잖아요. 아주 돈이 많은 현금 부자가 아니라면. 그래서 결과적으로 부모님들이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자녀에게 도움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 보면 도움을 주셔야 되는데 그때 꼭 알아야 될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집을 준다는 건 둘 중 하나죠. 예, 사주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걸 하나 주거나 둘 중 하나인데 둘 다 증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공제 한도액을 이용하라입니다. 여러분 정말 잘 아실 거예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부모 자식 간에는 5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더라. 해서 제가 이 앞번 영상에도 나와 있었죠. 서울 한복판에 5천만 원이면 투자할 수 있다. 이전 영상 여기 한번 보시고 누르셔가지고 띄워질 거예요. 보시면 참고될 텐데. 그래서 그렇게 도심권에 5천 정도로 증여세 내지 않고 줄 수가 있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만 우리가 어떤 세율표를 조금 이용해 본다면 이게 이제 상속과 증여의 세율표입니다. 이 두 세금은 요를 같이 써요. 근데 보시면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야 돼요. 1억 이하가 10%예요. 가장 세율이 적죠. 우리가 용산을 예로 들어보면 제가 앞전 영상에 말씀드렸죠. 용산은 빌라 같은 경우에 1억 5천 정도면 구입할 수 있다. 근데 정말 장기적으로 계속 상승한다. 자, 그러면 5천만 원은 공제가 되죠. 거기다가 1억만 10%, 1천만 원 정도 증여세면 정말 좋은 걸 줄 수 있다는 거죠. 자재물을 가지고 나중에 팔면 돈 많이 벌고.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있죠. 아, 좋아. 부모님들이 자녀한테 집을 줄 때는 그래요. 너가 거기서 살거나 아니면 너가 뭐 나중에 뭐 팔아먹든 좀 차익을 남겨. 보통 둘 중 하나인데 대부분은 그냥 나중에 팔아서 차익을 남기길 바래요. 근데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집을 취득하게 되면 주택이 하나라도 2년 거주해야 비과세 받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빠져나갈 방법은 있죠. 어떤 거냐? 지금 법을 제가 나열했습니다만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제가 깔끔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1세대가 자제분이 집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2년을 거주해야 비과세 받는데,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주택 임대 사업자를 등록하게 되면 이때는 이 실거주 2년 요건이 사라지는 거예요. 제가 앞서 보여드린 그 긴 글들은 법을 제가 예시를 든 거고, 법은 내용 필요 없어요. 보실 필요 없어요. 아, 집 하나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하게 되면 내가 2년 거주하지 않고도 비과세 받을 수 있구나. 즉 용산 같은 경우에 한 3억 8천짜리 집에 전세가 한 2억 3천 들어있어요. 네, 이걸 비과세 받으려면 거주해야 된다고 그러면 전세금 2억 3천을 줘야 되는데 이 돈이 없잖아요, 자제분이. 그러면 사업자 등록을 하면 거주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 상태로, 전세 낀 상태로 팔아가지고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 굉장히 큰 혜택인데 사실 제가 이런 내용을 한 영상 하나로 만들려고 했는데 왜 중간에 집어넣었느냐? 이게요, 굉장히 좋은 혜택인데 이게 소문이 나면 안 돼. 아, 이거 소문 나면 또 국가에서 분명히 손을 댈 것 같아요. 요거는 여러분들만 알고 계셔야 돼요. 소문내지 마시고. 정말 여러분 친한 가족, 뭐 친척, 지인분이면 모르겠어요. 하지만 조금 거리가 있으면 굳이 알려주지 마시고, 이게 굉장히 큰 혜택인데 혹시나 또 국가에서 손 댈까봐 제가 살짝 중간에 넣은 거예요. 이해하시고. 자, 이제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보통 우리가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내 자녀한테 줘야겠다. 특히 이제 다주택자, 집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근에 이런 세금 규제가 있으면서, 야, 이거 팔기는 너무 아깝고, 그쵸? 가지고 있자니 조금 세금 부담이 있겠고, 그러면 차라리 주자, 아들한테 할 때 우리가 보통 부담부 증여를 많이 이용합니다. 뭐 대출이 끼어 있다거나 전세가 있다거나 해서 그 부담부 증여와 그냥 전체를 다 증여를 하는 것, 이 부분을 잘 선택하라입니다. 자, 왜냐? 과거에는 이 양도세 중과세가 적용되기 전에는 당연히 부담부 증여가 훨씬 세금을 덜 냈어요. 네, 제가 한번 세금 비교를 해볼게요. 되게 복잡하죠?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떤 사람이 시세가 5억짜리 집을 아들한테 주려고 해요. 근데 거기에 전세가 3억이 들어있대요. 자, 이런 경우는 3억에 대해서는 부담부니까 아버님이 양도세를 내는 거고 2억에 대해서만 증여가 돼요. 그래서 이 표는 뭐냐면 이 3억에 대해서 양도세를 한번 계산해 본 거예요. 자, 일단 1주택자거나 비조정지역 세금이 4,780만 원 나온대요. 양도세가. 그리고 이제 조정대상지역 중과세가 적용되면 주택이 두 개일 때는 8,800만 원 정도, 주택이 세 개가 되면 약 1억 1,000 정도 나온대요.
이렇게 되고, 그러면 또 2억에 대한 증여세 계산해 봐야겠죠? 자, 2억에 대한 증여세는 어떻게 되냐면 계산해 보니까 한 1940만 원 나오는구나 라고 계산했을 때 이제 비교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주택이 하나이거나 비조정대상지역 같은 경우에 3억에 대한 양도세 4,880만 원, 그리고 2억에 대한 증여세 1,940만 원 했더니 대략 6,720만 원 정도 나왔고요. 주택이 두 개인 경우에 중과세 적용되는 이때는 3억에 대한 양도세가 8,800, 2억에 대한 증여세가 1,940만 원 해서 약 1억 760만 원 됐고요. 마지막 집 많아요. 자, 세 개이신 분이 하나 준 거예요. 이때 3억에 대한 양도세가 1억 1,000 정도, 그리고 2억에 대한 증여세는 똑같이 1,940만 원 해서 1억 3천 약 40만 원 나옵니다. 자, 이거는 이 세 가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부담부 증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내 집에 전세나 대출 있으면 그걸 끼워 주는 거. 이때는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이 집을 그냥 전체로 줬다 가정했을 때 그게 일반 증여입니다. 이때 계산해 보면 금액이 약 7,760만 원 나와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게 비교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금을 덜 내는 게 좋잖아요. 해보면 중과세가 적용되기 전에는 당연히 이게 더 세금이 적었어요. 이건 6,700, 이건 7,700, 1,000만 원 덜 내잖아요. 그런데 중과세가 적용되면 그럴 때는 이게 훨씬 더 세금이 적습니다. 혹시 집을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이, 특히 서울에 한 3개 가지고 있는데 하나를 줘야겠다 라고 하면 부담부보다는 전체를 증여로 주는 게 훨씬 세금을 덜 내는구나 라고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부동산은 상속보다 당연히 증여가 훨씬 좋습니다. 물론 여기는 전제가 있어요. 상속세는 사실 보니까 공제 받잖아요. 보정을 다 해가지고 보통 한 10억 정도 자산, 뭐 부동산 다 포함해가지고 동산 부동산 10억 넘었을 때 그때 세금이 나오는데, 뭐 상속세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당연히 뭐 나중에 그냥 증여까지 하실 필요 없는데, 보통 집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속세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는 증여가 훨씬 좋다. 왜냐하면 미리 주지 않으면 그런 거예요. 부모님들이 돈 꽉 쥐고 있다가 집이든 꽉 쥐고 있다가 나중에 주죠. 돌아가실 때. 왜? 미리 주면 효도 안 할까 봐. 최근에 보니까 어떤 모 교수가 영상 올렸더라고요. 절대 증여하지 말라고 했더라고요. 왜? 미리 주면 자식분들이, 자제분들이 모른 척 한다고 해. 받을 거 받으면 나 몰라라 하니까 대접 받으려면 쥐고 있어라. 근데 실제로 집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상속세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왜? 부동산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미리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상속 때 자제분들이 세금 부담이 덜해요. 꽉 쥐고 있다가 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여러분 자제분들이 받고도 뭐라고 그래? 하늘 대고 그래. 아이고 아버지 주려면 빨리 주지. 세금 이렇게 많이 내게 하고 이런 일 발생해요. 대신에 참고할 건 있습니다. 우리가 상속할 때 그 상속 재산 가격을 판정할 때 이런 게 있어요. 아, 상속하기 전에 증여한 것도 더한대요. 어떻게? 10년 이내에. 그러니까 10년 이내에 증여한 것도 상속에 포함을 시켜요. 대신에 다 계산하고 세액에서 그 증여세를 빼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세율 계산할 때 더하는 금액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세금이 많아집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이용하느냐? 자, 증여하시고요. 어떻게든 10년 사세요. 이게 장수의 비결이에요. 우리 부모님들은 내 아들, 딸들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잖아요. 딱 하나 주시고요. 어떻게든 10년 사세요. 10년 지나면 포함 안 되니까. 예, 버티신, 이게 바로 장수 비결이에요. 아, 혹시 여러분 주무시다가 딱 자고 있는데 한 9년 전에 증여했어요. 근데 자고 있는데 이렇게 까만색 갓을 쓰고 이렇게 까만색 한복 입은 사람이 홍길동 가자 이러면 그러셔야 돼요. 아, 나 아직 1년 남아. 좀만 있어봐, 좀만 있어봐, 좀 이따 와. 예, 이렇게 보내셔야 돼. 예, 그래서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주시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자제분들이 세금이 훨씬 줄어듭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자제분들, 우리 어머님들 이렇게 부모님들이 정말 여러분들 위해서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중에 뭐 이렇게 부모님께서 뭐 주려고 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뭔가 주신다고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 생각해서 주시는 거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감사합니다 하고 90도로 인사하셔야 돼요. 예, 큰절 하셔도 돼. 정말 감사한 거예요. 아까 보셨잖아요. 여러분 소득으로 집을 살려면 몇 년? 8년 7개월. 아, 이거 어느 세월에 사요? 어느 세월에. 예. 청약 꿈도 못 꾸잖아요. 거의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부모님 주신다고 하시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가만히 두 손 공손하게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공제 한도액을 최대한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세율표에서 1억 이하로 맞춰주시면 딱 좋겠고, 특히 용산 같은 경우 딱 좋죠. 네, 빌려주시기에. 그리고 두 번째, 부담부 증여와 일반 증여가 있다면 과거에는 중과세가 적용되기 전에는 당연히 부담부 증여가 세금을 덜 냈는데 지금은 중과세가 적용되면 일반 증여가 세금 적게 낸다는 거. 그리고 역시 부동산은 향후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상속보다는 증여가 훨씬 낫다는 것. 예.
여러분 주시면 그래도 효도하실 거예요. 정말 미리 줬는데 아들이 효도 안 할 것 같다. 그러면 뭐 하나 남겨놓으세요. 다 주지 마시고 하나 남겨놓고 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제분들을 위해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 딸 위해서 뭐 하나 주고 싶을 때, 집을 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알아봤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 다시 돌아올 텐데 인사하기 전에 오늘 내용 좋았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